여보, 눌러져 있어?
사람 많아.
이거 화장 키웠어? 응. 9층 가야 돼. 아, 있어. 계단실. 여기 내려. 여기 올라온다. 사람. 이모 일로 와. 원래 올라가. 40시 차지.
타고 가야지.
됐어.
받았어?
손 9층 갔다가 여기 학년도
7층이야.
응, 괜찮아.
문 닫아. 사람 타시나? 응, 문 타야 돼. 문 닫아야 돼.
몇 층 가지고?
이 사람 내신다 3층.
어,
골격근량이 근육량
이병훈 어떡하려고 돼? 지금도 열고 다니지?
엘리베이터 사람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러니까 골격근량에 비해서 체지방이 많으니까
사람 내신다.
써나기 없네.
수분량이 적은 거야.
적색.
이게 체지방을 빼야
내리신다, 내리신다.
그냥 꼭대기.
운동을 해야 돼.
8층.
운동화가 굽이 있으니까.
8층.
눌러줘, 눌러줘. 됐어? 눌러. 다시.
음. 음. 이거 진짜 엄청나게 세 많이 먹겠다.
10,000원이나. 10,000원이요?
100개가 도와주는구나.
사람 내신다.
대박.
누르면. 문 열린다. 잡아, 잡아.
이모 내리고.
내려.
없으셔?
5층.
있어. 엄청 크게.
엄청.
사람 내신다. 잡고 있어.
들어가.
그리고 눈 쌍꺼풀 있는 사람들은 눈꺼풀이 얇아.
이때. 성갱지.
하얗게
거긴 식당과 같이.
잘 보이죠.
색깔이 진짜 많이 달라지는 거다. 약간 양아치 같이.
귀엽어. 사람 4시.
수염해야 되는데 이거 파마하고 싶어서.
와, 엄청 많다.
너무 꽃이 너무
너무
내려가 이렇게 안
사람 없다, 이제.
응.
내리십시오. 시야. 밖에 갈게.
응.
오케이.
야, 밖엔 찍어도 돼, 준이.
즉, 여기 저 와, 너무 높다. 너무 높아. 이제 제일 처음 다시 가야 돼.
1층?
아니.
2층. 여기도 있다, 준이야. 이거 눌러. 사람들 많은데 찍으면 안 돼, 준이야. 밖에 찍어.
저 사람 타. 응, 여기 그거야. 여기. 아, 사람 탄다. 이제 이쪽 와.
준이 할머니가, 준이야, 할머니가 준이 뭐 사고 싶은 거 사줬어.
다시 끈. 아니다. 마스크 써 너무 서운한 거야.
어? 준이야, 뭐 살 건데?
응, 알아, 알아. 없어.
어? 사람 탄다, 타. 준이 사람 타. 사람 타. 빨리.
이쪽으로 와.
어.
다시, 다시, 다시. 여기 엘리베이터가 새로 만들어졌나 봐.
응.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일단 2층이야. 준이 옷 살 때.
응. 6층 너무 위험한데.
준이야, 너는 그냥 남자에서 사도 되겠다. 응.
7층? 7층은 안 돼.
응.
어느 옷이야?
준이야, 티 하나 살래?
아니, 내가 말하지 마.
사과 두 개 반주씩 먹고 예배 나가지. 예배 가서 이제 예배 드리고 와서 교회에서 점심 도시락 시켜서 먹었어요.
준이야, 지하 내려간 김에 뭐 먹을까?
아니, 조용히 해.
아니 집에 와서 먹었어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밥 먹어야 돼.
응?
조용히 하라고.
도시락 시켜줘?
어.
도시락.
근데 이제 그렇게 시켜 먹다가 이제 집에서 먹어. 왜냐면 위험해서. 같이 먹으면 위험해.
아, 뭐야, 그냥 가자고? 어? 여기 안 가고? 여기? 버스니까. 아.
거기 언제 수원을 언제 먹었어? 옛날에 먹었어?
옛날에 오래돼서 나 몰라 길을 내비 찍고 가야 돼.
2층에 취소.
수원 아울렛.
응, 수원 아울렛 이제 최근에 생겼, 작년에 생겼나? 재작년에 생겼나?
아니 수원지구가 좀 발달됐지, 좀 됐지. 1, 2년 됐지.
한 2년, 2년, 2, 3년 됐지.
어, 2, 3년 됐겠네.
발달한 지. 그래, 발달한 지 꽤나 됐지. 수원에 한참 수원역으로 다 왔잖아.
그렇지. 어, 거기도
한 엄마가 수원역에서 싹 돌리다가 이번에 여기 부산 쇼핑 들어왔잖아. 그래갖고 이제 수원에서 다 모든 걸 해결하다가, 어, 어,
거기가 다 있어. 웬만한 쇼핑몰이랑 다 거기.
다 해결하다가, 다 해결하다가.
그래서 혜진이 달리는
찍지 말라고. 사람 많은데 찍지 말라고. 사람들 사람은 찍지 마.